어느 시골 마을에 가난한 남자가 있었는데 그는 부모가 없는 고아이고 못생긴 외모에 몸이 허약했습니다. 아무런 희망 없이 힘겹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 청년이 살던 나라에는 왕이 있었는데 왕에게는 아름다운 외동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공주가 청년에게 말하기, 당신이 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당신과 결혼해서 평생 함께 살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단, 반드시 진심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조건이었습니다. 아름다운 공주가 보잘것없는 자신에게 그런 제안을 하자 남자는 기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남자는 그 여자를 진심으로 사랑해서 사랑하겠다고 말했을까요? 아니면 그 여자가 가진 조건이 좋아서 사랑한다고 했을까요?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구원이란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복을 받아 편안하게 살고 죽어서는 천국에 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를 믿고 신을 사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럼 사람들은 신을 진심으로 사랑해서 예수님을 믿겠다고 하는 걸까요? 아니면 신이 가진 무한한 능력 때문에 믿는다고 하는 걸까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예수를 보기 위해 찾아온 수많은 사람들에게 떡과 고기를 나눠준 기적을 본 사람들은 더 많은 양식을 얻기 위해 예수님을 쫓았고 예수님도 그들의 목적을 알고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메시지가 아닌 공짜로 얻을 수 있는 양식이 목적이었습니다. 신을 믿는다는 거의 모든 사람들의 목적이 축복과 천국이라는 것을 신께서도 알고 있습니다. 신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전능하다는 신에게 복을 받아 편안히 살기 위해 신을 찾습니다. 마치 공주의 제안을 기뻐한 가난한 청년처럼 말이죠. 그러나 신은 이익을 전제로 한 조건적 사랑이 아닌 아무런 이익이 없어도 진심으로 사랑하는 무조건적인 사랑을 우리에게 원합니다. 물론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눈앞에 있는 보기에 좋은 대상도 진심으로 사랑하기가 어려운데 한 번도 본 적 없는 신을 진심으로 사랑한다. 그것도 영원히 천국과 축복이 목적이어서 신을 찾았던 사람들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신을 사랑하는 순전한 사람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알려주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진 것이 성경의 욥기입니다. 욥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이 사단에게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다라며 칭찬합니다. 그러자 사단이 반박하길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합니까? 하나님이 그를 축복하여 집에 소유물이 넘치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일 뿐 그 모든 소유물이 사라지면 분명 하나님을 욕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정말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하나님은 사단에게 욥의 자녀와 재산만을 마음대로 할 수 있게 허락합니다. 그리하여 도적떼들이 쳐들어와 재산을 모두 약탈하고 자녀들이 모두 죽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자 욥이 취했던 태도가 욥기 일 장 이십에서 이십이 절에 나오는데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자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어리석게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참담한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을 경외할 뿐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욥의 이 모습을 기뻐하셨고 사단에게 자랑하셨습니다. 욥기 이 장 삼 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격동하여 까닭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오히려 자기의 순전을 굳게 지켰느니라. 그때 사단이 한 번 더 하나님을 격동시키는데 욥의 몸이 건강하니 원망하지 않는 것일 뿐 심한 병이 생기면 분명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한 번 더 욥을 시험하시는데 사단이 욥의 몸에 악성 피부병이 생기게 해 심한 간지러움의 돌 조각으로 하루 종일 온몸을 긁어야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내마저도 차라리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버리라며 저주합니다. 그럼에도 욥은 말하길 이 장 십 절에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어리석은 여자 중 하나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재앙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치 아니하니라. 욥을 위로해줘야 할 아내마저도 악담을 퍼붓지만 욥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이젠 어릴 적부터 함께 자랐던 욥의 친구들이 위로해 준답시고 와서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욥기 사 장 칠에서 구 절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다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 콧김에 사라지느니라. 하루아침에 부자에서 거지가 되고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죽고 심한 피부병 때문에 몸을 긁어대며 발버둥치고 있는데 믿었던 마누라는 악담을 퍼붓고 위영자라던 친구들은 정죄하는 이런 비참한 상황에서도 욥은 절대로 원망과 불평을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 처해질지라도 하나님은 오직 영광 받으셔야 한다라는 마음을 유지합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는 사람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반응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욥에 대한 시험을 중단하시고 다시 큰 복을 주십니다. 욥기 사십이 장 십에서 십육 절 욥이 그 벗들을 위하여 빌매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욥에게 그 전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여호와께서 욥의 모년의 복을 주사 처음 복보다 더하게 하니 그가 양 일만 사천과 약대 육천과 소 일천 겨리와 암나귀 일천을 두었고 또 아들 일곱과 딸 셋을 낳았으며 전국 중에 욥의 딸들처럼 아리따운 여자가 없었더라. 그 아비가 그들에게 그 오라비처럼 산업을 주었더라. 그 후에 욥이 일백사십 년을 살며 아들과 손자 사들을 보았고 신께서 욥기를 통해 우리에게 주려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아무 조건 없이 신을 사랑하는 깨끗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바로 욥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것은 선택이 아닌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입니다. 사람들은 욥기를 읽고 이 악물고 버티면 언젠가는 나도 욥처럼 하나님이 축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리석은 결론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이 악물고 버텨봤자 이빨만 상할 뿐 신께서는 축복하지 않습니다. 욥과 같이 하나님을 향한 깨끗한 마음을 가져야만 축복하시기 때문입니다. 조건 때문에 하는 사랑이 아닌 무조건적인 사랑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욥처럼 순전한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매일의 삶 속에서 반복된 훈련과 연습으로 가능합니다. 신이 좋아하는 사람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게 하나뿐이어도 매일 신에게 감사하고 기뻐하세요. 여러분이 가진 게 두 개뿐이어도 매일 신에게 감사하고 기뻐하세요. 어느 날 모두 잃어 가진 게 하나도 없을지라도 신에게 감사하고 기뻐하세요. 그렇게 신을 향한 무조건적인 감사와 기쁨을 유지하고 살다 보면 어느덧 나는 신을 향한 순전한 사랑을 가진 사람이 되어지게 됩니다. 조건을 바라고 하는 사랑이 아닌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말이죠. 그러니 우리는 인생의 고단한 삶 속에서도 욥처럼 신을 향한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만들어지기 위한 과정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항상 감사와 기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욥과 같은 순전하고 깨끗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어지면 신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면서 평안하게 사는 것이고, 늙어서까지도 욥과 같은 사람이 되지 못하면 고단한 삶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를 믿음에도 삶이 고단한 이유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도 하루빨리 욥과 같은 순전한 사람이 되어 신이 주시는 넘치는 축복 속에 평안한 삶을 살길 바랍니다.